12월 19일 기준 70대 띠별 오늘의 운세를 전해드립니다. 1955년생 양띠 여러분, 오늘은 마음이 차분해지고 하루의 흐름이 잔잔해지는 날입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일은 자연스럽게 정리됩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이며 큰 변동 없이 평온합니다. 건강은 혈압과 컨디션을 조금 더 살펴보세요. 애정운은 가족의 안부 한마디가 마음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행운의 숫자는 6번. 행운의 색깔은 베이지입니다. 1954년생 말띠 여러분, 오늘은 기운이 서서히 살아나지만 무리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속도를 늦출수록 몸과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재물운은 들어오고 나가는 흐름이 균형을 이루는 날입니다. 건강은 심장과 혈압, 체온 관리에 신경 써주세요. 애정운은 가족의 배려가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하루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7번. 행운의 색깔은 버건디입니다. 1953년생 뱀띠 여러분, 오늘은 생각이 정리되고 집중력이 좋아지는 날입니다. 중요한 결정은 차분히 하셔도 괜찮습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이며 지키는 선택이 이롭습니다. 건강은 목과 눈의 피로를 의식적으로 풀어주세요. 애정운은 조용한 대화 속에서 신뢰가 깊어집니다. 행운의 숫자는 2번. 행운의 색깔은 블랙입니다. 1952년생 용띠 여러분, 오늘은 마음이 가벼워지고 하루의 흐름이 부드러운 날입니다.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일은 제자리를 찾습니다. 재물운은 무난하며 작은 만족이 따릅니다. 건강은 위장과 소화 상태를 조금만 살펴보세요. 애정운은 가족의 말 한마디가 큰 힘이 되는 하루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9번. 행운의 색깔은 골드입니다. 1951년생 토끼띠 여러분, 오늘은 정리와 휴식이 함께 필요한 날입니다. 집안이나 마음을 정리하며 안정감이 커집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이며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기 좋습니다. 건강은 장과 소화기를 부담 주지 않게 관리하세요. 애정운은 대화가 부드럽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흐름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4번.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입니다. 1950년생 호랑이띠 여러분, 오늘은 앞에 나서기보다 한 걸음 물러서서 상황을 살피는 것이 좋은 날입니다. 재물운은 무난하지만 충동적인 선택은 피하세요. 건강은 허리와 다리 쪽 피로 누적을 조심해야 합니다. 애정운은 말보다 공감이 더 중요한 하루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한 번, 행운의 색깔은 다크 오렌지입니다. 1949년생 소띠 여러분, 오늘은 흐름이 느리지만 안정감이 느껴지는 하루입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재물운은 평온하며 큰 변화는 없습니다. 건강은 관절과 근육을 따뜻하게 관리하세요. 애정운은 가족의 관심이 조용히 전해지는 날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8번. 행운의 색깔은 아이보리입니다. 1948년생 쥐띠 여러분. 오늘은 마음이 정돈되고 생각이 맑아지는 날입니다. 복잡한 고민은 잠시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이며 작은 여유가 생길 수 있습니다. 건강은 수면과 휴식의 리듬을 잘 지켜주세요. 애정운은 가족과의 대화가 큰 힘이 됩니다. 행운의 숫자는 3번. 행운의 색깔은 하늘색입니다. 1947년생 돼지띠 여러분. 오늘은 비교적 편안하게 하루가 흘러가는 날입니다. 욕심을 내려놓을수록 마음이 더 가벼워집니다. 재물운은 현상 유지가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건강은 체온 관리와 소화기를 신경 써주세요. 애정운은 정이 오가며 마음이 따뜻해지는 하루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9번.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입니다. 1946년생 개띠 여러분. 오늘은 마음이 차분해지고 주변 상황이 자연스럽게 정리되는 날입니다. 조급해하지 않아도 필요한 것은 제자리를 찾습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이며 지키는 선택이 이롭습니다. 건강은 허리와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하세요. 애정운은 가족과의 신뢰가 더 단단해지는 하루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5번. 행운의 색깔은 브라운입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고 가장 먼저 좋은 기운과 함께 오늘의 운세를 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복 많이 받아가세요.